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민족 역사 강사 한진섭입니다. 이번 제칠십사 강 시간에는 백제 응신천황이 고구려 담덕 광개토 태왕과의 천하 패권을 다투는 세 차례 싸움에서 패배해 일본 섬에서 곰나루로 귀향을 포기하고 일본 섬에 새로운 나라를 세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응신천황의 또 다른 이름은 왕인이고 오진천황입니다. 응신천황은 고구려와 세 차례 싸움에서 참담한 패배를 거듭하게 되자 백제 제국의 위신은 땅에 떨어졌고 천황의 권위도 실추되었습니다. 고구려와 마지막 전투를 지휘했던 백제연합군 총사령관인 목도성미가 겨우 수백 명의 패잔병만 데리고 돌아와서 응신천황 앞에 울면서 사죄하면서 전쟁의 전개 상황을 숨김없이 고백하였습니다. 백제군의 실력으로는 고구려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보급품을 받기 위하여 들렀던 천황의 담로국 왕들이 천황을 원망하고 있다는 사실도 전해 주었습니다. 이에 응신천황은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마침내 곰나루 귀향을 포기하고 일본 땅에 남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일단 곰나루로 귀향한다는 꿈을 접자 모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이제부터 응신천황은 일본 섬의 사람으로 거듭나 일본 섬에 새로운 나라를 세워야 했습니다. 이로부터 왕림 응신천황은 일본 섬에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위해 이 년간에 걸쳐 규슈로부터 센다이까지 일본 열도를 통일하기 위한 대장정을 벌여 일본 열도를 평정하여 새로운 나라인 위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토착인들을 동화시키는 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동화정책은 일본 땅에 먼저 도착해서 살고 있는 가라, 하이, 고구려 주신족 등의 모든 사람들을 다 위국의 사람들로 통합시키는 정책입니다. 배달한국 개천 사천삼백이십삼 년 서기 사백이십오 년 응신천황은 송나라의 특사를 보내 안동대장군 위국 왕을 지칭하며 여섯 가지 사항에 대하여 승인을 요구하여 송나라로부터 대부분의 요구사항에 대하여 승인을 받았습니다. 송나라에 보낸 기록으로 보아 응신천황은 백제천황에서 위국 왕으로 변신하여 새로운 정복지 일본 열도와 자신이 떠나온 옛 영지에 대한 종주권을 국제적으로 승인, 승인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새로운 나라를 세운 응신천황은 규슈에서 서기 사백십오 년 오사카로 옮겨갔습니다.
여기서 응신천황의 다른 이름인 왕인 박사 오진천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당시의 백제천황은 많은 담노국들을 거느리고 통치하고 있었는데 들녘이 넓은 영암지역 일대는 백제천황가의 직영 영지로서 태자 왕림도 한동안 담노왕의 자격으로 영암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서기 삼백구십 년 곰나루에서 부왕의 뒤를 이어 백제 천황 위에 올랐는데 이분이 바로 응신 천황이자 왕림 오진 천황이십니다. 영암 월출산의 최고 봉우리가 천황봉인데 이는 천황을 배출한 곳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응신 왕림 천황은 고구려 담독, 담덕 광개토 태왕과의 싸움에서 밀려 결국 일본 섬에 정착하여 나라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일본은 왕인이 백제에서 논어와 천자문을 가지고 와서 비로소 문명을 얻게 되었다고 일본 고사기에 기록해 놓고 박사로 모시고 있으며 해마다 영암으로 순례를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왕인능이 있는 어른곡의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왕인능이 있는 오사카에는 천황의 능이 있는 계곡이라는 의미로 어른곡이 있습니다. 이는 곧 왕인이 천황이라는 증명입니다. 어른곡의 어자는 백제 천황에 붙이는 공경의 호칭입니다. 즉 어릉은 천황능이라는 뜻입니다. 서기 천오백팔십육 년 일본 전국시대의 승리자 풍신수길은 천황을 보필하는 태정대신이 되어 천황가의 비밀을 알게 되자 천황가의 숙원인 본토 회귀 전쟁을 결심하고 마침 자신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는 전국 쇼군들의 병사들을 총동원하여 임진왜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명제독 이순신을 상대로 한 해전에서 패배를 당하면서 엄청난 상처만 남기고 말았습니다. 십구 세기 말 서구 문명을 먼저 받아들인 일본은 이등박문과 산현 공작이 응신천황의 숙원을 풀기 위하여 조선 출병을 결심하고 무려 천오백 년 동안 역사 속에 숨겨놓았던 응신왕림을 박사라는 이름으로 부각시키고 천팔백구십이 년 대판부 지사 산전신도의 명령으로 왕인능 조선공사를 일으켰습니다. 이등박문은 아마도 공작 위에 오르고 나서야 왕인이 응신천황의 또 다른 실체였다는 천황가의 비밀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등박문은 청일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돌아와 천팔백구십구 년 승리의 기쁨을 보, 보고하고 거국적인 추모제와 왕인 천황 왕릉 정화공사를 재개하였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명치 삼십이 년 인덕천황 천오백 년제를 집행하고 구월 이십팔 일에 따로 왕인의 추모제를 정부와 민간이 참여한 관민합동으로 거행하였습니다. 만약 왕인이 정말 천자문만을 가져다, 가져다 준 사람이라면 그들이 결코 왕릉을 조성하고 관민합동으로 추모제를 거창하게 거행하는 천황의 예식으로 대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왕인의 후예들로 모리, 하시모도, 이시하라, 이시다, 후미가와 등의 성씨로 번성하며 적어도 오백만 명 이상의 현대 일본의 중요한 구성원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번 칠십오 강 시간에는 왕림 응신천황이 일본 열도로 떠난 후 한만, 한반도 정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만 마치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